난 굴복자의 여왕이 되지는 않을 것이다. 오릭스의 들러리가 될 생각은 없다. 오릭스가 폐허의 석판을 새겼을 때 그는 굴복자를 만드는 능력을 기술했다. 하지만 오릭스의 글은 심연의 바이러스의 영향을 받았다. 나는 그 벌레 자국을 연구했고 행간을 읽었지. 석판엔 수수께끼가 숨어있다. 이 수수께끼의 답은 굴복시키는 힘보다 더 큰 것이었다. 목격자의 힘이지. 세계를 하나의 현실에서 다른 현실로 옮기는 힘. 나는 굴복시키지 않을 것이다. 줄 것이다. 나는 여행자에게 적을 피할 안식처를 수여할 것이다. 이것이 내 계획이다. 그리고 여행자가 내 왕자 세계 창공에 떠오르면 봉인할 것이다.